그 유튜버의 그 구독자라고 약간 신박한 템들이 많을 것 같았는데 정말 좀 저자극으로 필링이 되는 느낌이 느껴졌어요. 그냥 짜서 바르면 이제 마스크팩 같은 효과를 준다는 제품인데 이 정도로 작은 캡슐인데 이 정도로 효과가 있다고? 확실히 근데 다리가 가벼워지고 좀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들어요. 룰루레몬 향이라고 해서 유명해졌다고 하는데 아 가끔씩 정말 레모나들한테 제품 추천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어김없이 올영 빅세일 기간이 찾아왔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도 세일 영상 준비해야겠다 하고 준비를 하는데 뭔가 레모나들의 올영 추천템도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 유튜버의 그 구독자라고 약간 신박한 템들이 많을 것 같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 제가 몰랐던 템들도 많아가지고 추려서 추려서 오늘 영상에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홀리카홀리카의 마이페이브 피스 컨실러 젤로베리. 제가 이 제품을 보고 아 가끔씩 정말 레모나들한테 제품 추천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완전 대란이었다고 하는데 몰랐던 내 자신 되게 반성했잖아. 피지를 싹 잡아주는 컨실러인데 이게 프라이머 단계에서 쓰는 게 아니라 화장을 다 하고 그 위에 바르는 거더라고요. 말랑한 젤리 타입으로 퍼프로 톡톡한 다음에 올리는 건데 이게 피지가 싹 잡히는 게 눈으로 확 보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건조하지도 않았어요. 완전 젤리 같은 느낌인데 이런 게 근데 하나 쓰기가 불편한 게 뭐냐면은 뭐가 묻어나는지 눈에 보이질 않으니까 약간 양 조절이 힘들고 내 느낌상 이게 맞나 싶은 마음이 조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랑 비슷했던 그 에뛰드에서 나왔던 피지 잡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너무 잘 썼는데 추천템으로 안 보여드렸던 이유가 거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할 때는 막 이렇게 문질러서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톡톡톡 한 다음에 올리면 기름이 잡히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렇게 쓰면 좋겠는데요. 아주 신박한 템이라 재밌게 썼습니다. 그 다음은 듀오버스터의 민트볼. 아니 이게 광고에 떠서 너무 궁금했는데 마침 딱 이거를 추천을 해주셨더라고요. 너무 예뻐가지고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이거 딱 먹으면 톡 터지면서 입안을 상쾌하게 해주는 민트볼인데 일단 어땠냐고 결론부터 말하자고 하면은 저한테는 완전 합격이에요. 이런 거 잘못 먹으면 막 속까지 막 타들어가가지고 되게 불편한데 이거는 적당히 은은하고 그 상쾌함이 꽤 오래 가가지고 저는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이 정도로 작은 캡슐인데 이 정도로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근데 여러분 이거 하나 뺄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거 빼는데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근데 이게 요렇게 눌러서 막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한 다음에 누르면 톡 빠지거든요. 요런 식으로 해야 돼. 제가 후기 보니까 이거 좀 불편하다는 후기 꽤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에뛰드 오버글로이 마루 피치 폴짝. 제가 지금 살짝 착색립을 바르고 이걸 바른 건데 입술 반짝이 미쳤죠. 너무 귀여운 케이스여가지고 제가 이거를 받자마자 약간 심장이 다시 좀 바운스바운스했고 이 컬러는 일반적인 피치 코랄에 살짝 형광기가 조금 더 있는 느낌? 그러니까 제가 너무 좋아할 느낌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이게 어울릴 걸 아니까 지금 추천을 해준 것 같은데 뭐 웜 톤, 봄 브라이트, 봄 라이트 완전 다 잘 맞을 컬러예요. 착색도 어느 정도 있고 일단 컬러도 되게 예쁘고 아니 이 립이 진짜 촉촉해요. 제가 입술이 정말 많이 건조해가지고 단독으로는 뭔가 잘 뭐를 안 바르는데 이게 단독으로 발라도 발색도 괜찮고 촉촉함도 오래갈 정도로 너무 촉촉하더라고요. 내가 은근히 정말 어느 순간부터 에뛰드 립을 잘 안 썼는데 이제 다시 좀 써야겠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 다음은 센시안의 쿨링 패치. 이게 레모나가 추천해줄 때 휴족 시간보다 좋다고 했는데 저도 휴족 시간을 많이 써봤거든요. 진짜 그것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그것보다는 시원함이 조금 있고 붓기가 빠진다 이것보다는 확실히 근데 다리가 가벼워지고 좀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들어요. 막 많이 걸으는 마사지 이런 게 가장 좋겠지만 잘 못할 때 있잖아요. 그때 요거 이렇게 붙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게 낱개로 한 장씩 들어있어서도 편해요. 이십 밀리리터 칠천사백 원에 샀고 이런 거 막 두 개씩 세트로 들어있어가지고 세 장 쓰고 싶은데 네 장 막 다 써야 되고 그랬는데 오, 하나씩 돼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러나 이런 제품의 특 있죠. 접착력이 약하다. 그래서 붙이고 걸어 다닐 수 없고 사실 종아리 같은 데는 진짜 잘 안 붙어가지고 저는 발목이나 발바닥 이런 데 되게 잘 붙더라고요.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붙이기 전에 막 바디로션 같은 거 바르면 진짜 접착력이 아예 없어져가지고 그런 거 바르지 말고 맨살에다 붙이면은 그래도 조금 좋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특히나 이런 제품은 정말 여행 갈 때 가져가면 완전 꿀템이야. 마침 또 제가 내일 제주도로 간답니다. 그 다음은 센틀리의 오렌지 블라썸 오프레쉬. 이 향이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그 시트러스 계열의 향에 은은하게 꽃향까지 나더라고요. 이게 오드코롱처럼 되게 산뜻하고 가벼운 향이라고 하는데 확실히 가벼워요. 향이 지속력이 엄청 길지 않은데 저는 사실 그런 거를 더 좋아하거든요. 약간 뿌린 듯 안 뿌린 듯 은은하게 가는 거. 제가 이거를 커튼에 뿌렸는데 커튼에 뿌리니까 진짜 방에 은은하게 약간 오렌지 향인데 레몬 향인데 상큼하면서 은은한 꽃향이 나서 이게 정말 괜찮더라고요. 약간 그 저렴한 느낌의 향 아니고 오렌지 껍질에서 나는 그런 향 같은 게 진짜 나요. 이게 여러분 좀 유명해진 게 그 룰루레몬 향이라고 해서 유명해졌다고 <laughs> 하는데 너무 죄송하게도 제가 룰루레몬을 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랑 비교해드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 향이랑 비슷하다고 되게 유명해졌더라고요. 막 우리 어디 호텔 가면 나는 냄새 있고 여기 가면 나는 냄새 있고 이러잖아요. 이게 마케팅의 한 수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라덴스의 혀 클리너. 이거는 제가 집에서도 계속 써왔던 건데 꽤 많은 레모나들이 추천해줘가지고 오, 처음으로 추천하나? 두 번째인가? 그런 것 같아요. 혀 클리너가 저는 쇠로 대고 이런 거는 살짝 아프고 자극 가는 것 같아가지고 잘 안 썼는데 이거는 정말 안 아픈데 깨끗하게 나의 백태를 없애준다. 우리 사실 입냄새 관리는 기본 관리 중에 관리잖아요. 양치질한테 그냥 한두 번씩 해주면은 너무 편하게 되니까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 헤드에 없애주는 게 있어가지고 막 빡빡 세게 하면 오히려 더 자극 갈 수 있어가지고 그냥 살살 해, 해 이런 식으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글린트의 하이라이터. 이 글린트를 제가 제유가 이제 듀이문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알게 됐는데 이거를 이번에 꽤 많은 레모나들이 추천을 해줬어요.
근데 제가 또 요즘에 하라에 좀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컬러를 엔젤 피치랑 로즈 피치 두 개를 구매했는데 오늘도 제가 코에는 요 엔젤 피치 바르고 요 눈앞에랑 이런 데는 로즈 피치 발랐는데 어때요? 조금 티가 나나요? 일단 이 두 개 다 너무 입자가 곱고 정말 고급스러운 광이 뭔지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엔젤 피치는 약간 움직임에 따라서 너무 오묘하게 빛나고 요거는 약간 컬러감이 있으니까 애교살이나 눈앞에 요런 데 쓸 때 예쁘더라고요. 이 로즈 피치 볼터치 올리고 요런 데다 살짝 발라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확실히 진짜 글린트 하이라이터는 다르긴 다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프리메라의 마일드 앤 퍼펙트 페이셜 필링. 이거 제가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마침 딱 레모나가 추천을 해준 거예요. 이게 여러분 제형을 올려가지고 롤링을 하면은 약간 때처럼 나오는 그런 필링인데 요런 게 말이 되게 많았잖아요. 이게 전부 다 각질이다 아니다 뭐 이제 제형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 제가 알고 있는 걸로는 제형이 뭉치면서 어느 정도 각질을 함께 이제 떼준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근데 뭐 그런 거 다 빼고 써본 결과 정말 좀 저자극으로 필링이 되는 느낌이 느껴졌어요. 보통 저는 이런 각질 제거제 제가 잘 안 쓰잖아요. 저는 워낙 민감성이니까. 근데 이게 수분젤 같은 걸로 돼 있어서 그런지 정말 자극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민감성 피부도 쓸 수 있어서 이게 인기가 좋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실 각질 제거를 뭐 한두 번씩 해주는 건 좋은데 이게 너무 신나고 재밌으니까 막 자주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주만 안 하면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프리메라가 제가 그 오일 투 폼도 그렇고 클렌징 라인이 정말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그 다음은 코스노리의 마스카라 리무버. 저는 눈화장이랑 입 지울 때 무조건 그 폰즈 리무버 쓰거든요. 그게 진짜 잘 지워지고 자극이 없어가지고. 근데 마스카라 리무버도 제가 클리오 것도 써보고 이것도 써봤는데 이것도 아주 순환이 좋아요. 이게 뭐냐면은 제가 지금 마스카라를 했잖아요. 거기에 마스카라처럼 바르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화장이 지워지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막 눈을 비비지 않고 그래도 되니까 좀 예민한 친구들한테 추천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막 한국 사람이라고 이제 지워서 눈으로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집에서는 엄청 손이 많이 가지는 않았는데 여행 갈 때나 그럴 때는 <laughs> 제가 꿀템으로 쓸 수 있는데 이게 또 내일 여행 가니까 이런 게 또 하나씩 보이네. 그 다음은 메노퀸의 삼십 초 퀵 버블 마스크 모이스트. 제가 안 그래도 이게 궁금했어요. 예전에 글리 오빠가 여기 제품이 너무 좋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사서 써봤는데 그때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고 써보게 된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그냥 짜서 바르면 이제 마스크팩 같은 효과를 준다는 제품인데 제가 어느 정도 효과인지 궁금해가지고 세안하고 아무것도 안 바르고 요것만 바르고 뒤에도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마스크팩은 그래야 촉촉한 거잖아요. 근데 정말 뭐 앰플 크림 안 발랐는데도 촉촉함이 꽤 오래 가더라고요. 양쪽 이제 두 펌핑으로 해가지고 사용을 해주는데 정말 수분이 확 채워지는 느낌은 분명히 있어요.
거품 타입으로 돼 있어가지고 바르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마스크팩을 붙이는 행위 자체를 좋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이게 막 마스크팩을 대신한다 이렇게 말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앰플 뭐 이런 거랑은 확실히 다른 보습감을 갖고 있는 건 맞아요. 그리고 약간 저는 이거 거품 타입 같은 걸로 바르는 거 좋아요. 예전에 슈에무라에서 나왔던 프라이머인데 거품 타입으로 된 거 아는 친구인데 너무, 너무, 너무 낯대기했죠. 아, 그거 제품 너무 좋았는데 슈에무라가 우리나라 없어지면서 안 나와서 다른 어디 브랜드에서 나오면 좋겠어요. 그 다음은 토르옵의 온열 소금팩. 제가 이거 진짜 궁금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이렇게 제품을 떠서 올리면은 바르는 즉시 되게 온열감이 있고 그게 모공을 좀 수축시키고 피지를 제거한다라는 팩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진짜 바르는 즉시 되게 따뜻해져요, 얼굴이. 근데 이제 지금 너무 여름이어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열을 오르게 하는 게 좋나 싶었는데 이게 따지고 생각해보면 우리가 목욕하고 나거나 뭐 사우나 갔다 오면 피부가 뽀얘지는 그런 느낌을 해서 이제 피지도 흡착하고 이런 거를 하신 것 같은데 아주 좀 신박한 제품이기는 했어요. 이런 팩이 잘 없잖아요. 그리고 이 팩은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확실하게 좀 사용법이 있는 게 샤워를 할 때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샤워를 하기 전에 일단 세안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안에 습기가 딱 차잖아요. 그때부터 바르면 조금 더 모공이 열려 있으니까 피지 흡착 같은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막 뭐 모공팩들처럼 피지 흡착이 엄청 잘 된다 그건 아닌데 그래도 좀 신박하게 재밌게 쓸 수 있었던 제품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모키포 모키밤. 이걸 여러분 제가 예전에 선물을 받았는데 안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레모나가 바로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모기를 물리거나 약간 이제 간지럽거나 그런데 바르는 거라고 하는데 모기 어딨어요? 이번 여름에 진짜 내가 모기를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걸 어디다 써볼까 했는데 여러분 제가 몸에 알러지 같은 게 되게 자주 일어나잖아요. 영상에서도 막 빨갈 때 있잖아요. 그런 부분, 간지러운 부분에 발랐더니 확실히 간지러움이 줄던데요? 약간 비교를 해보자면 버물리 같은 것처럼 바르자마자 시원해지고 그런 느낌은 전혀 없는데 확실히 간지러움이 좀 주는 느낌은 있었어요. 이게 보니까 애기들도 같이 바를 만큼 성분도 너무 괜찮고 그리고 하나 좋은 게 너무 예뻐서 좋아. 예뻐가지고. 신박템 느낌으로 너무 잘 썼습니다. 레모나들, 제가 구월 올영세일 맞아가지고 우리 레모나들의 추천템 소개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너무 많은 추천템들을 알려주셨고 제가 좀 아는 것들이랑 소개했던 거는 빼고 그리고 스킨케어는 아예 안 받았어요. 스킨케어는 오래 써봐야 좋은 걸 알기 때문에. 근데 가끔씩 진짜 레모나들한테 추천을 받아야겠다. 너무 재밌는 게 많고 요즘에 제가 제 머리가 멈춰가지고 막 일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레모나들이 도와줘서 또 이렇게 재밌는 영상을 만들었네. 너무 고마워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최대한 꼭 답글 달도록 노력할게요. 우리 레모나들 진짜 항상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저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